실내를 수색 중 쿵 소리가 난다면 주의하십시오. 머리가 비정상적으로 큰 아이가 귀하의 근처에 있습니다. 그것은 머리가 너무 큰 나머지 간혹 걸음을 휘청거리다 머리를 바닥에 박고는 합니다. 저희 요원들이 일제 사격을 가해 벌집으로 만들기는 했지만 이러한 종류의 위협은 총으로는 잠시 저지할 수 있을 뿐 그 근원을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귀하가 그 아이를 따돌리는 것은 어렵지 않겠지만 기습은 유의해야 합니다. 쿵 소리가 자주 들리기 시작한다면 모든 행동에 유의하십시오. 그것이 언제 어디서 튀어나오더라도 도주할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간혹 유원지 내부의 스피커로부터 갈색의 아기가 배고파한다는 내용의 방송이 송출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빠른 걸음으로 유원지를 수색해 주십시오. 갈색의 아기는 아마도 귀하가 어디에 있는지 이미 알고 있을 것이며 숨는 것은 근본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배설물의 냄새와는 조금 다른 흑비린내 같은 지독한 냄새가 나기 시작한다면 주의하십시오. 여차하면 전력으로 질주할 각오를 하고 수색에 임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언제 어디서 틈을 보다 귀하를 습격할지 모릅니다. 갈색의 아기는 적어도 귀하보다는 강인할 것이며 귀하를 마주하면 입에서 송충이를 토해내 공격합니다. 그 송충이가 귀하의 피부에 닿으면 즉시 살점을 먹으며 파고들기 시작하니 애초에 접근 자체를 허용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그 흉측한 형체를 직접 눈으로 봐서 좋을 것은 없을 것입니다. 애초에 본 기관은 귀하가 갈색의 아기에게 붙잡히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아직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번 출현하면 귀하가 아가동산을 탈출하기 전까지 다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전에 가급적 많은 구역을 수색해 두시되 지나가며 탈출로를 궁리하십시오. 아가동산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들어온 길 그대로 나가시면 되지만 그 내부에는 귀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가장 먼저 막기 시작하는 길이 귀하가 들어오신 길입니다. 외부로 통하는 길에 담장이 세워지거나 가시덤불이 생겨나는 등 귀하가 그곳에 오래 계실수록 탈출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애초에 그런 곳에 오래 있어서 좋을 것이 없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수색이 여의치 않으면 언제든지 탈출을 우선하십시오. 김필순의 신도들은 자신들의 교주가 자살한 그날 전부 그 뒤를 이어 자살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아직 이곳에 있다는 증거들이 여럿 발견되었습니다. 수색 중 선반에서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팔을 뻗어 귀하를 붙잡으려 하거나 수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미소를 지으면서 창문 밖에 출현해 창문을 쾅쾅 두드리기 시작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때 귀하의 대처법은 딱 한 가지면 충분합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당황하지 마십시오. 그 불쌍한 영혼들에게 휘말리는 대신 주변을 조용히 살펴보십시오. 그것들은 귀하를 놀래키고 주의를 끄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저 그들이 무엇에 접근을 필사적으로 숨기려고 하는지 찾아보십시오. 분명 귀하에게 실질적인 위해를 끼칠 수 있는 다른 무언가가 귀하에게 접근 중일 것입니다. 그러나 머리만 남아 둥둥 떠다니는 사람들은 주의를 좀 해야 합니다. 그들은 귀하를 보면 소리를 지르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지만 대신 그 소리를 정말 크게 지를 겁니다. 곧 유원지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귀하의 위치를 알아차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듣는다면 5번 항목의 아기들이 매우 위협적으로 변모합니다. 만약 수색 도중 으앙으앙 우는 소리가 들린다면 귀하의 운이 좋은 것입니다. 그 아기들은 일단 귀하라는 사냥감을 인지한다면 결코 울음소리를 내어 자신의 위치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언제나 극심한 허기를 느끼고 있으며 귀하의 살점을 원합니다. 귀하의 아이 혹은 다른 희생자가 저렇게 된 것은 아니니 안심하십시오. 선후관계가 바뀌었습니다. 그것들은 사람이 변이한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했던 어떤 것들이며 김필순이 어쩌다가 그것과 접촉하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확실한 것은 김필순은 그것들을 천사라고 부르며 숭배했으며 유원지의 아이들을 납치한 후 그것들에게 산제물로 바쳤다는 것입니다. 애초에 유원지의 이름이 아가동산인 것도 이 사실과 무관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귀하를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상관없지만 인지했을 경우 사주경계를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그 아기들은 정말 어디서나 튀어나올 수 있고 귀하의 살점을 깨물기 직전까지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고 움직일 것입니다. 발로 차거나 몽둥이로 때리는 정도의 공격은 이빨도 들어가지 않으며 그나마 화기류가 약간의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쩍 벌어진 입과 그 날카로운 이빨을 본다면 그런 생각도 들지 않겠지만 혹시라도 만만하게 여기고 덤벼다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속도도 보통의 아기들보다는 빠르지만 성인이 뿌리칠 만은 합니다. 발견할 경우 혹은 발각될 경우 최선을 다해서 도주하십시오. 일단 그것에게 물리면 치료를 받지 않는 이상 상처가 계속해서 곪아 들어갑니다.
이는 귀하의 생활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물린 상태로 탈출에 성공하셨다면 국번 없이 1004번으로 전화를 걸어 주십시오. 대부분의 의사는 이러한 종류의 상처를 치료하지 못합니다. 한시라도 빨리 저희 대책국에 내원하여 입원 치료를 받으셔야 하고 특성상 보험 처리가 되지 않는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지만 시신 혹은 생존자를 수습해 탈출하는데 성공하셨을 경우 국번 없이 1004번으로 바로 전화를 걸어 주십시오. 현재 저희 기관은 상산마을에서 벌어진 사건을 수습하느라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언론은 통제 중이라 귀하는 모르실 사건입니다. 모든 인력, 자원, 예산을 그 일에 사용하고 있는 중이라 지금은 정말로 아가동산에 사람을 보낼 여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만에 하나 생존자를 구조하셨다면 그 안에 생존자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귀하가 입증하신다면 저희도 상부를 설득할 명분이 생깁니다. 그런 경우 본래는 저희가 해야 했을 일을 대신한 귀하에게 감사와 사죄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정의 사례금과 함께 감사 훈장이 지급될 수 있으며 귀하가 바라신다면 저희 기관의 자리를 마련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부디 무운을 빌겠습니다. 귀하의 용기가 반드시 보답을 받기를, 생환에 돌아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